네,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처음 오 분 집중. 쉬운 거부터. 도윤아, 쉬운 거부터. 괜찮아, 괜찮아. 수비 들어가지 말고. 안으로 해야 돼. 안으로, 안으로. 볼이 어느 쪽 있어. 원아, 지환이 아니면 가운데 시키라고. 너 대답했잖아 아까. 괜찮, 괜찮이, 괜찮. 원아, 잘했어. 한 대만 빠르게.
포켓, 포켓, 포켓 어디야? 포켓. 그렇지.
사이드, 양 사이드.
거기 생각해야 돼.
가는 거 잡아줘.
도현아, 도현아. 생각해.
들어, 예상. 예상아 들어가야지. 쓰리가 내리고. 자, 쓰리 코너킥 똑같아. 이천이십. 이천.
집중.
도준아, 클리어야. 쓰리.
도현아, 도현아, 따라 들어가야
따라 들어가야 돼, 도현.
공 오래 봐야 돼.
하영아, 하영아, 준현, 준현 지금 파울 나오면 안 돼.
야, 킥이잖아.
승기, 승기선 좀만 더 높게 서 높게.
지환이 저 내려.
달아야 돼 그냥. 계속 달아야 돼.
승기, 승기.
괜찮아.
수찬아, 지금 너무 한 번에 다 벗겨진다.
괜찮아, 지금 계속
예성이 예성 예성.
스톱, 라이스 라이스.
예성이가 서나 서나.
도윤이 세컨.
주인이 들어가지 말고 예찬 안으로 들어오자. 예찬아 다음 거 예측 준비.
아야, 예찬. 있어, 오케이. 세컨.
세컨. 골대로 가야 돼. 반대 골대.
형.
승기 선 세컨.
지원 더 내려줘야 돼.
수찬이가.
자 도원아 도원아.
도원.
안 갔어.
예찬. 예찬.
승기야, 승기야, 승기야. 얘가 전진해서 나오면 막아줘야지. 언제까지 지어줄 거야?
예찬이 good. 예찬 잘했어.
자 도원 지환. 너무 멀어 지금.
킥할 때
수찬아, 높게 서, 수찬! 높게 서, 높게.
얘기해. 이 사람 너무 거리가 멀어. 좀 당겨와야 돼.
같이 해야 돼. 같이 도윤.
벌려.
천천히 천천히 우리 거.
움직여.
같이 올라와, 올라와. 안 빠지잖아.
선, 선.
아 이거 좀 타이트하게.
아, 수비 안 된다.
줘야 돼.
서원아, 서원아, 뭐 해야 돼 지금?
화나지 말고.
서 있어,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얘들아, 골, 골.
너가 너가
나와요.
라인, 라인, 사이.
사 일, 사 일.
사이.
도윤이 아까 내려.
안 돼 있을 때 얘가 이렇게 짧으면 도현이 맡기고 너 자리 지켜. 이해돼?
발 고르자, 발.
발! 킥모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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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정아. 아이! 야, 김예성! 김예성! 킥모션 내려야지! 아, 대답 안 하지 말고.
예성아, 볼 쪽으로, 아, 예찬아, 볼 쪽으로.
자, 전화 준비해. 전화 올 거야, 예찬아. 전화 올 거야. 오래 이제 오래 돼. 아니, 오래 돼. 오래 돼, 예찬아.
선, 선, 선! 서원아!
아, 쳐줘, 예성 쳐줘야 돼. Up, up!
자, 도현이 지금.
서원아, 서원아!
도현아, 도현아, 주호야. 지금 아, 둘이서 아무것도 못 잡고 있어. 세컨 볼. 다리.
자, 뒤로, 뒤로, 슬금슬금. 예성! 소준 나온 카바! 소준 나온 카바! 지금, 지금, 오케이. 주호 도윤, 전환 준비. 도원아, 가운데 시켜! 도원! 가운데 시키라고!
나가지 마, 가운데.
자, 나가자.
준영 와야 돼, 준영 와야 돼.
예찬 나가.
괜찮아,
예찬 뒤에.
서 있어, 서 있어, 파울하지 말고.
예성아, 너무 많이 올라가, 예성이.
서원이, 서원이 뭐하니, 서원! 야, 포비.
올라가. 마무리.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위에서.
도원 한번 봐줘, 도원! 한번 봐줘.
예성아, 예성아. 지금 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올라간다고.
예성, 좌우.
서원아, 서원아, 일로 와.
주하나, 크로스 올라오면 네가 일 번 포스니까 준비하고, 주호 도윤, 주호 도윤, 세컨 볼 하는 거 밀고 오면서 해야 돼. 쳐져 있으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된다고. 자, 볼 보자, 외도 볼 보자.
밀고 올라와. 도윤이, 주호 너무 쳐져.
긴장하지 마. 승기야!
야, 주한이 도윤, 주한이 도원 내려야 돼.
승기야! 괜찮으니까 우리 거 좀만 더 높여서, 라인 좀 높여서.
거기, 거기, 스탑, 오케이, 거기.
모션.
킥 할 때, 킥 할 때. 아니야, 도윤아, 그냥 있어, 있어.
서원아!
라인 잡고.
서원아!
야, 네 명이 좀 좌우 좀 봐라. 아, 예성아 좀.
Up! 빨리 도윤이 주호 올라오라고, 이때.
준영이 뒤에 봐야지.
야, 예찬 너무 많, 너무 많이.
예찬 너무 올라갔어.
예찬 빨리 내려주자. 김예성!
야, 야, 동아 보지 말고 이거 체크하라고.
김예성! 킥모션 내려 그냥 쭉 내리라고! 야! 내리라고 킥모션 나오면! 자, 준비.
올라, 올라와, up!
자, 준비. 에이! 자, 준비 오래 해야 돼.
빨리 오므려.
그냥 그냥 예찬 벌려.
도현이, 도현이, 미리, 미리.
벌려, 몸 들어 빨리.
미리 줘, 미리.
이동, 이동, 이동. 서원이 준비.
아래.
안돼 효준이.
그렇지, 득점 지역.
들어가야지 도원이.
야, 준영아, 뒤에 거 체크하라고 박준영!
괜찮아, 너무 깊다.
아, 이거 도윤아 붙어서 해야 돼.
서원이가, 서원이가, 서원이가.
아, 받아야 돼. 뭘 올라가 도윤아.
승기 어딨어?
이대일 패스 받으라고 계속.
서원이가. Good. 연결. Good 패스. 수찬, 수찬!
하나만 낮춰. 더 뛰지 말고.
아이고. 오케이, good play, good play. 오케이, 형석이. 그다음 누구야, 형구가? 수찬. 생각, 생각.
자, 도윤 호흡 크게 하고 도윤. 도윤 주호 미드필드 싸움 진다 지금. 주호.
도현아, 준비하고 있어야지. 도현아, 준비, 준비, 준비.
호준아 앞에 십 번 체크해야 돼.
또 때리는 거 준비, 때리는 거.
사이드 열자. 사이드 열자 빨리.
서원이, 서원이. 준영.
호준 에이.
선. 그렇지.
같이 같이 해줘.
거기서 싸워 같이 강하게.
사이드 열자.
아이고.
득점 지어. 도원아.
서원아, 서원아, 계속 생각해봐, 생각해봐.
도윤아 가운데 준비 체크.
승기가 너무 낮다. Good.
득점 지어. 에이.
에이. 오케이, 똥기 good.
빨리 그 다음 동작 준비.
밸런스.
볼 보면서.
더, 더 나와, 서원아, 더 나와, 더 나와.
도원이도 빨리 내려줘야 돼. 밸런스. 사 일 사 일.
야, 라인이 안 맞잖아 라인.
됐다. 도윤, 도원아, 도윤아.
도현아 라인.
형구가 너무 멀어.
발구름자, 발구름자.
형구가 너무 멀어.
자, 뒤에 체크해야 돼.
안으로 따, 안으로, 안으로.
그대로 출발.
하면
Second up!
야, 안 올라갈 거야.
Up 밀고 와! 세컨 더 세컨이야 이제.
도현아 올라오라고.
관리!
사이드로 열자, 사이드로.
괜찮아, 지금 볼이 소유가 안 됐잖아.
사이드 열자, 사이드.
도원이 받아.
세컨. 자, 주호야, 도윤아, 사이드 빨리 열자.
야, 승기, 승기, 승기 급하게 하지 마. 천천히 볼부터.
호준, 예찬, 빨리 나가줘야 돼, 나가줘야 돼.
승기야, 볼 터치부터.
도원, 지환, 도원, 지환, 사이사이 나가줘. 수비 사이사이.
야, 지환아, 도원아 더 내려와. 하프라인까지 와.
더 내려, 더 내려, 도원.
하프라인까지.
쭉 내려, 쭉 내려.
오케이. 빨리 up! 도현이 up!
형국, 형국, 홍형국.
도윤, 얘기하면서 수비 체크하고.
몸으로 줘 예찬이. 자, 준비. Up! 솔로! 솔로! 사이드 열자! 사이드 열자! 사이드 빨리 열자. 에이. 천천히 천천히.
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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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뺏으면 집중해.
효준 벌려. 야, 예성아, 효준이 한번 보자.
서원아 어디 있어야 될까? 서원이 서원이. 영구가 영구 영구 볼 봐.
아, 다 짱나 그래.
준영이가 준영이가 마무리. 그렇지.
야, 이거 아군이냐 그거 지금. 아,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이걸 애들 다 예측하는데.
맡기면 되는데. 서원이 어디 있어야 돼? 서원이 어디 있어야 돼? 어디? 그렇지.
지효준 냄새 맡아야 돼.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자, 이거 나오는 거.
어, 업대자, 업대자, 업대자.
빨리 빨리. 도원아 내려서 사이 일, 사이 일.
도현이가 하고 준영이, 준영아, 준영아 일로 나와.
뭐야 볼 쪽으로.
어, 그렇지.
도원아, 도원, 도원 죽여. 얘, 얘 따라 하지 말고.
그렇지. 예성, Good.
됐어, 가야 돼.
또, 또. 아, 네. 써줘야지, 너 써줘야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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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선, 선. 길, 길, 길. 승기. 잡았다. Good. 가져가야 돼.
도원아 빨리 예찬, 도현아 빨리 오래.
승기. 승기, 승기, 승기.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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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좀 하자고.
수찬.
도원, 도원, 아군이의 사이드로 빠져줘. 땡기라 그러고 사이드로 빠져줘.
어, 도현이 가봐. 도현이 가봐.
예성 병, 예성이 병. 예성이랑 도원이 병 써. 주호 반대 와줘.
수찬아. 수찬아.
주호 반대. 주호 반대.
수찬. 수찬아.
이주호! 이쪽으로 오라고. 예찬아, 예찬아, 네가 반대 가.
안쪽으로 서야지.
주호 예찬 안 줘. 또 가.
안쪽으로 서야지. 아니.
아이.
천천히. 야, 도윤아, 이 멘트가 앞에 있으면 안 돼.
영구야 영구야 내려놓는다. 영구야 볼 봐라.
자, 외도 호흡하고 타겟. Second! Second! Up!
자, 또 들어가야지.
준비 반대 전환. 반대!
거기서.
반대! 파울하지 말고. 가자. 너 나오면 안 돼, 괜찮아.
도현이 또 땡겨.
됐어요.
오케이, 거기서! 거기서 해야 돼!
에이, 아까워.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도윤 잘하고 있어.
서원아, 자꾸 서포터 나타나야 돼.
도윤아, 전체적인 거 하고 얘기 좀 해주자. 주호 주의 살피고. 효준이, 예찬이 찬스 날 거야.
승기야, 자꾸 머리 두지 마.
효준이, 예찬이.
승기.
뭐야 붙지 마.
머리 뒀다가 나오니까 자꾸 늦잖아. 선, 선. 서 있어, 그냥 잡지 말고 서 있어. 머리 두지 말고.
솔로, 솔로. 나와야 돼! 마무리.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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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마무리!
셋.
나이스!
승기야, 승기야, 이런 거 너가 나가줘야 돼. 제일 가까웠잖아.
잘했어. 주원아, 오래 걸린다 너무.
주호야, 이거 너가 많이 받아야 돼. 이렇게 나오는 거를.
승기가 해, 승기가 해.
도원이 한 발 더 내려줘. 이 번이랑 저 사이 잡아줘. 도원, 이 번이랑 저 어, 거기 사이 오케이. 주환이가 살짝 올려도 돼.
도윤아, 헤딩하면 바로 올라와야 돼.
킥모션, 킥모션.
발 굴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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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천천히, 천천히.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안 나와, 나와, 나와.
서원이 고개 들고. 잘 봤다. 잘 봤다, 서원아, 잘 봤다, 잘 봤다.
에, 아니 선생님! 안 맞았어요, 선생님!
준영, 준영, 오케이, 준영.
선생님! 선생님, 안 맞았어요!
수찬.
선생님! 안 맞았어요, 진짜!
에?
어, 이거 밖에 잘렸네. 자, 도윤아, 수비할 때 다 쓰고 공격 전에 네가 빨리 올려야 된다고, 도윤! 빨리 올려, 왜 그 자리를.
선생님 바뀐 거예요?
도윤!
선생님 판정이 바뀐 거예요?
골킥이에요, 골킥! 아니, 아니, 아니.
뭐요, 뭐요, 뭐요?
아니, 십 번 맞고 저기로 나갔어.
골킥이에요, 코너킥이에요?
자, 예, 준비, 준비하자.
골킥이에요?
도윤 한 발 내려야 돼.
바뀌었어요?
도윤 내려야 돼. 오케이.
괜찮아.
아, 이거, 아, 예!
어우, 잘 좋아.
아, 십 번 침착하고요.
좋아, 형국이 좋아, good!
자, 김예성. 네.
뭐야, 그냥 네가 차.
터치만 잘했어도.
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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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라. 왜 안 주지 저거.
다음 상황, 다음 상황! 아우.
자, 도윤, 도윤, 주의 살피고, 도윤. 전환되는 거 보자.
괜찮아, 거기까지만 있으면 돼. 지금.
김예성, 호흡 크게 하고.
주호랑 도윤이가 좀 많이 받아줘. 예성아, 예성, 한 발 아래, 한 발 아래, 한 발 아래.
자 같이 가 같이 숫자 그래.
그래야 전환 같지.
주호 나가면 안 된다. 도윤아, 기다려. 거기 나가면 안 돼.
승기 준비 승기.
하드 하나 달려줘야 돼. 자, 도원아, 오 번, 오 번한테 붙자.
도윤, 도윤아 전환 준비해. 주호랑 얘기해.
도윤, 도윤, 도윤. 얘한테 왔을 때 이들도 하고.
자 숫자 앞뒤 숫자 앞뒤.
예성아, 더 올라와. 예성아, 처지 말고. 묻어야 돼, 너는.
수찬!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싸워야 돼!
못 나오게 눌러.
쉬운 거, 쉬운 거 걸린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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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Right up. 이거 이거 선.
그렇지.
더 나와, 더 나와. 도윤아 더 나와.
승기!
하나 라인
세컨.
아이 승기! 뭐해? 서포트 와줘야지.
자, 타겟, 타겟, second.
야, 승기야, 서원아 이거 떠야 돼, 떠야 돼, 승기 선.
Second. 자, 자, 다 올라와야 돼. 다 와줘야 돼. 이거 세컨. 에이.
일어서 일어서.
빨리 사이드 열자.
같이 올라와.
같이 해야 돼.
야, 같이 올라와.
에이 너무 급해 준영이.
승기, 승기, 승기 이거 가져가야지. 너가 많이 어떡해.
도윤아.
과감하게 나가야 되는데 지금 나가지 못해.
도윤 주 전진하면서 앞에랑 사이드를 조금 더 줘야 돼. 더 일로 와, 더 이쪽으로 쏠려, 쏠려. 지원아 가운데 들어가.
서원아 그거 맡기고 일로 와. 서원아 그거 맡기고 그래.
도원아 웨이브 아예 앉아. 안돼, 효준.
승기야, 승기야, 좀만 생각해, 좀만.
지환아, 지환아, 효준이 지금 계속 날 거야.
서원아, 서원아 그거 맡겨. 서원아 그거 맡겨. 서원아 그거 맡기고 일로 와.
도원아, 보지 말고 웨이브 타, 웨이브.
승기,
효준이, 효준이.
나오면 안 돼.
이거 빨리 오면 좀 파라지 말고, 파라지 말고.
대주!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밀고 나와.
아니야, 도원아.
승기야, 승기야, 승기야.
우리가 찬스가 예찬이랑 호준이가 날 거라고.
아니 형국이 잡으면 너무 외로워. 가서 서포트 해줘야 돼.
지환, 줘. 효준이한테 빨리 빨리 열어줘야 된다고. 효준이 제 예찬이한테.
짧은 거 준비하라고 예성아.
형국, 형국 생각, 형국 생각.
짧은 거 준비해.
예성아, 십 번 바짝 붙어. 더 내려서 내려.
주찬아 가운데로 들어와. 주찬아 가운데로 들어와.
한 명 나와 같이.
빨리 뿌려줘. 도원아.
관리돼. 그래. 그래, 똥기. 그렇게 관리돼.
도윤, 도윤.
호준아 받으려고 해.
자, 타겟 세컨.
승기선 건드려야 돼. 승기선. 준영아 너 넘는 것만 봐. 준영아. 준영아 너 넘는 것만 봐.
예성아, 십 번 좀 내려서 잡아.
서원이랑 승기가 못 건드린 것만.
내려서. 빠르다고 걔.
먼저 나가지 말고.
타겟 second. One 웨이브. One 뒤로. 사이드.
서원이가 서원이가.
그냥 올라와 버려. 에이. 어.
패스, good 패스, good 패스.
빨리 내려야 돼. 빨리 내려줘야 돼.
승기야 승기야 승기야.
좋다, 승기! 김승기! 아우.
자세 낮춰.
에이 셋.
승기야, 승기야, 승기야. 볼 나간 지가 언젠데 이제 가.
한번 빨리 푸시 뒷공간 올려버려. 주한이. 도원아 가운데 한번 들어와주자. 세컨. 가운데. 도윤이 맨투맨. 도원이 거기.
형석아 형석아 강형석 너 세컨 봐 세컨.
도윤, 도윤, 씨, 도윤아.
서원 들어가 서원 들어가.
잡아.
도현아, 도현아, 그, 도현.
시우! 발! 발!
너 들어가, 끌고 들어가, 벽라인 맞춰서.
주호야, 한 발 더 와. 주호야, 쪽으로 한 발 더 내려와.
승기야, 킥 집중해.
한 발 더.
밀고 나 밀어 밀어내.
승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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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잘한 건데 형국이한테 볼이 전진되면 up돼서 서포트 해줘야 된다고. 뒤에 쳐주는 게 아니야 너는.
벌려나가. 에, 기다려. 괜찮아, 더 벌려나가. 호준아, 벌려나가.
준영아, 준영아, 이거 주자, 이거 주자.
봐야 돼. 어.
형국.
찬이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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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기. 그렇지. 아이, 볼부터. 아.
천천히 하자.
선생님 볼부터 볼부터.
도원 도원.
도원아, 가만 차봐. 나이스, 원아, 천천히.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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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떠야 돼, 도현.
도원.
형국아, 형국아 같이 가.
도원아, 흐르면 돼.
형국아, 서.
그냥 가만 차면 돼.
야, 야. 영석아, 영석아, 나와, 나와, 영석 나와. 도현아, 가운데 들어와.
너는 지연만 해주면 돼. 도와줄 거라고.
도현아, 준영이랑 바꿔, 준영이랑 바꿔.
뺏으려고 하지 말라고. 야, 뺏으려고 하지 말라고.
벽 떠줘야 돼.
괜찮아.
형국아, 형국아, 도현아 떠줘야 돼.
승민아, 승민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도원아 오른발 안발.
가운데 서 있어, 승민아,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대로.
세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에이, 수민, 수민, 수민. 도현아, 애들, 애들.
킥모션 킥모션 외도 집중하자. 뭐야, 가운데 있어야 돼. 이주 가운데가 어디야?
그렇지.
내려, 그냥 한 쭉 내려.
Second, second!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라고.
Good. 컨트롤. Good. 생각. 그렇지, good.
기다리고.
빨리 들어가줘야 돼.
선. Good, good.
호준아, 예성아, 호준, 예성.
오케이, 영석, 영석, good, 영석, good, 영석, good.
뛰어하고 빨리 안 올리니까 치고 투입되는 거야.
수찬아, 수찬아, 자꾸 형국이 전진 패스 생각.
빨리 올려야 돼.
잘했어.
형국 볼 봐, 영국아, 볼 봐, 볼 봐, 영국아. 선아, 건드려줘야 돼, 선.
선. 아하이.
에이 에이.
어, 형석 good, 형석 good, 형석 good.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말고 해.
승기, 선 이거 해줘야 돼. 지금 뭐야 돼 또, 또 여기
딱 나오면 내가
도원아, 밖으로 나오지 말고 웨이브 좀 해.
뺏어와.
웨이브.
선아, 여기 여기.
중간 웨이브. 중간 웨이브.
네, 네, 네.
전환. 전환.
그렇지. 한 더?
여기서
전환, 전환. 도원아, 카트포만 빠르게. 지금 호준이한테 찬스 날 거라고.
빨리 볼, 서라, 볼 봐, 볼, 볼, 볼.
직진 그만 웨이브.
수찬! 수찬!
전환 돼야 돼.
수찬!
거리지 마, 안 돼, 진짜 거리지 마, 안 돼.
Up, up, up! 수... 잡았다. 그렇지.
에이! 에이!
Good.
아, 그거 풀어줘야지 돼.
아우, 느리다.
좁아, 좁아, 좁아.
서원이 주의 살펴!
막자, 빨리 가운데 막자, 가운데. 주우랑 여기 사이드 예찬, 예찬 나가.
밀어, 밀어.
예찬 나가, 예찬!
아니, 서원아.
예찬!
아우, 얘 다쳤다. 다쳤다, 얘. 어우, 말짱하네. 서원아, 서원아.
주호야, 도윤아. 주호, 도윤.
서원아.
주, 주호, 도윤.
서원아. 서원아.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얘 적극적으로 나가서 해야 돼.
볼, 볼, 예찬아 볼 봐.
아, 잘 움직였는데, 도현.
사, 일, 사, 볼, 볼. 예찬아 몸 틀어.
그렇지.
자, 와.
해봐, 영구아.
서, 서. 자, 와. 뒤에서 와. 같이 와, 주호야. 같이 오라고.
승기! 오케이.
주호나 준비한다.
상황, 상황!
나와, 이주호, 팀들 나와.
야.